절 후 첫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며 봉헌합니다. 저희들의 봉헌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주정헌금 또 특별 감사헌금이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데 쓰여지기를 원합니다. 무더운 여름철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는 또한 모든 야외 활동과 가정생활을 지켜주옵소서. 성령 강림절을 기뻐하며 기도하오니 거룩한 영으로 저희들을 찾아오셔서 저희들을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저희들의 삶을 진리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모두가 함께 협력하고 함께 환영하며 이 땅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아버지의 날을 맞이해서 아버지의 삶을 살아가시는 이 땅의 모든 가장들, 아버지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성실하게 맡은 바 직무를 다하시는 모든 아버지들을 지켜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셔서.